많이 먹었어. 안녕하세요, 오원장입니다. 나마스테. 오늘은 종아리 쪽 근육을 더 하겠습니다. 오늘의 실험체는 우리 최영민 실장님께서 또 네.
방역 수칙을 준수해서 촬영, 우리 둘밖에 없으니까 어차피.
오늘 뭐 종아리 근육이 여러 개 있는데 지난번에 전경골근 했잖아요. 오늘 나머지 후경골근, 어쨌든 종아리 쪽을 할 겁니다. 일단은 바로 누워보세요. 무릎을 세워보세요. 이렇게 세우면 후경골근, tibialis posterior는 사실 경골, 비골 뒷면으로 들어가서 손을 이렇게 넣어갖고 훑는 게 있거든요. 그거 하나랑 책 찾아보면 트리거 포인트가 무릎 뒤에서 종아리까지 한 3분의 2 지점 여기 정도에서 경골, 비골 사이로 근육을 이렇게 쑥 넣으면 뭉쳐있는 부위가 있는데 여기 엄청 아프거든요. 여기가 이제 요걸 푸는 걸 합니다. 요거를 후경골근 풀어보고, 네. 오늘 맨 먼저 할 건 지난번에 tibialis anterior 전경골근 했으니까요. 오늘은 이제 후경골근 하는 걸 일단은 두 가지를 할 겁니다. 먼저 여기서 트리거 포인트 검사를 3분의 1 정도 내려와서 요 경골 비골 사이로 전경골근으로 손가락을 뚫어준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꾹 누르는데, 꽉 누르면 아프고 이 손이 근육 사이로 잠긴다고 생각하고 넓게 펼쳐서 슬쩍 눌러보면 이렇게 사이즈가 느껴집니다. 이렇게 뭉친 부위는 여기가 이렇게, 여기 아프죠? 반대쪽도 해볼게요. 여기서 요 정도쯤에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도 좀 뭉쳐 있는데 왼쪽이 좀 더 심한 것 같아요. 제 느낌에는 이쪽이 좀 더 단단하다. 네. 엄청 기뻐하시고 계시죠? 뼈가 잘 보이네. 요거 따라서 한번, 그리고 옆에 들어보세요. 요 뼈 뒷면을 따라서 손을 이렇게 넣어서 당길 겁니다. 여기서 그냥 훑는 것만 해볼게요. 이렇게 해서 걸어서 이런 식으로 뼈 안쪽 훑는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내립니다. 등을 잘 쓰셔야지 손목이나 팔꿈치로 내리려고 하면 나중에 아파요. 뒤꿈치까지 간다고 생각하실 정도로 이렇게. 이러면 뒤꿈치 주름이 좀 걸리겠죠? 원래 모션은 지금 이거 그냥 한 거고, 원래 모션은 발을 들어주는 모션이 있습니다. 천천히 뒤꿈치 주름이 걸리지 않게 되니까. 안타깝게도 요거는 이제 저희가 세게 한다고 해서 세게가 안 됩니다. 걸어서 이렇게 하면 발을 살살 들어주세요. 네, dorsiflexion. <laughs> 자, 내리시고 완전 내리세요. 다시.
이런 식으로. 저 지금 등이랑 광배근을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당연히 손이 작은 분들이나 힘이 약한 분들은 힘들겠죠. 감안을 해서, 이건 손이 크니까 할 수 있는 거고, 손 힘이 약하거나 여자분이 하신다면 이렇게 하는 것보단 옆으로 놓거나 발 안쪽으로 돌려서 따로따로 훑는 게 더 좋겠죠. 그것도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세 번을 했습니다. 그럼 요거를 따로 한다 그러면, 자, 이렇게 열고 이렇게 펴주세요. 그래서 요 뼈 보면 요 뼈 안을 이렇게 훑어야 되거든요. 요 안을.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렇게 훑는 게 아니고 여기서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요 뼈 안쪽을 훑는다고 생각하셔야 이게 되겠죠. 요거를 앉아서 하면 안 되고 제가 이쪽으로 가고 서서 대각선으로 누를 겁니다. 그러면 또 여기서 요 뼈 안을 타고 올라갈 겁니다. 주먹을 쥐고 여기서 뼈 안쪽에서 경골 헤드 부분에서 걸어서 내려가면서 뼈 안쪽을 타고 내려갈 거예요. 뼈 안쪽을, 네, 기품의 함성이 터졌죠. 잘하고 계세요. 그래서 내과 안쪽으로 갈 겁니다. 이 뒤꿈치까지 밀어주세요. 이렇게. 팔꿈치가 구부러지면 안 돼요. 나중에 팔꿈치가 나가요. 그래서 뛸 때도 소프트하게. 잘하셨어요. 생각보다 안 아플걸요? 둘. 이게 확실히 편하네요. 이게. 훌륭하십니다. 한 번만 더. 사실 제가 좀 급하게 하는 게 있네요. 좀. 원래 롤핑 할 때는 한 번 하고 한 10초 안쪽으로 텀을 둬야 근막이 이완이 되면서 약간 탄성이 회복된다고 그래서 좀 여유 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시험실장님 고통스럽게 하는 게 너무 좋은 나머지 텀을 안 두고 계속 빠르게 고통의 사이클을 돌리려고 신나서 여유가 많이 생겼죠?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놓고 반대쪽 이쪽 보고 옆으로 누워볼까요? 이렇게. 근데 여기서 여기가 무릎이 안 떨어지는 분들도 있어요. 장경인대 짧으신 분들은 그런 분들 이렇게 받쳐주는 게 좋습니다. 목표는 우리가 비골근 할 때는 요 위로 훑을 거지만 지금 후경골근 안쪽을 하면 사실 요 정확히 요 밑에 여기를 훑는 거예요. 여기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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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요 뼈 뒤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요 비골 헤드를 잡은 다음에 여기서 뒤로 이렇게 들어간다고 생각하세요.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이렇게 훑습니다. 물론 너무 세게 하면은 비골은 좀 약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부러뜨리면 안 돼요.
근데 이런 거에서 힘을 많이 주는 것보단 힘이 요 면에서 한쪽에 실리는 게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넓게 힘을 골고루 주면 이렇게 다칠 염려가 없는데 특정 부분에 힘을 실으면 뼈가 다칠 수도 있겠죠. 조심하면서 그래서 제 정권이 요 뒤로 들어갈 수 있게 훑고 있습니다. 걸리는 느낌이 덜해서 제 손가락이 이제 뒤로 들어갈 수 있게 좀 깊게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외과 뒤쪽으로 아킬레스건 사이로 들어가서 뒤꿈치까지 갑니다. 바로 누워보시죠. 무릎을 세워보세요. 똑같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만져보면 좀 덜 아프죠?
오, 아까보다 좀 덜 아파요.
좀 풀린 게 느껴져요. 여기가. 그럼 이게 비교해보면, 이쪽이랑 비교해보면 이제 여기 때 여기랑은 좀 차이가 많이 나죠. 이렇게. 네, 어쨌든 이렇게. 그래서 오늘은 여기 후경골근은 요걸로 끝내고요. 가끔 이제 마사지 책이나 책 찾아보면 뭐 후경골근, 장요근 뭐 만질 수 없다, 촉지가 안 된다고 나온 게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. 이제 몸 안쪽에 있는 거니까 직접 촉지는 좀 힘들어도 뭉쳤는지 안 뭉쳤는지는 건너서 알 수는 있습니다. 사람 손은 예민하니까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세상에서 다시 만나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.